와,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저번에도, 아, 저번에는 이십일 수를 뽑았는데 거기 안에 육 수가 들어갔었거든요. 이번 회차 육 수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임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로또를 즐기시는 로또 매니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좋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보너스볼 삼십오 번, 과연 삼십오 번은 어떻게 나왔으며 어떤 번호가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숫자가 출현했을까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는 끝자리 팔 번대, 끝자리 팔 번대 번호가 잘 나옵니다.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팔 번, 이렇게 보시면은 끝자리 팔 번대가 안 나오는 때도 존재한다는 점. 보니까 여기 십팔 번 이렇게 팔 번 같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팔 번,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팔 번 네, 숫자가 안 나오는 경우가, 와, 이렇게, 이렇게 되는 때도 있습니다. 자, 삼십오 번이 나왔을 때 십팔 번, 뭐야 뭐야 뭐야, 색칠 여기 삼십팔 번 같이 나와줬네요. 여기도 팔백구십팔 회차 삼십오 번 당번이었고 십팔 번, 이십팔 번 같이 출연해 줬습니다. 팔백칠십구 회차 때 보시면은 삼십오 번이 나왔고 삼십팔 번 그 다음 회차 당번으로 출연해 줬습니다. 팔백육십삼 회차 당번이 삼십오 번이었고 이십팔 번이 같이 나와줬습니다. 그 앞 회차 때 삼십팔 번 나와줬습니다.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팔백오십구 회차 때 당번이 삼십오 번이 나왔고 같은 회차 때 삼십팔 번이 나와줬습니다. 십팔 번이 그 다음 회차 때 잘 출연해 주었습니다. 팔백오십이 회차 때 보시면은 삼십오 번이 당번이 나왔고 이십팔 번이 같이 나와줬습니다. 팔 번이 다음 회차에 나왔고 십팔 번이 그전 회차 때 출연해 줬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잘 따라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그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팔 번 때, 팔 번 때 번호가 안 나오는 경우가 거기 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십팔 번 아니야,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그렇다면은 자, 볼게요. 삼십오 번이 삼십오 번이 보너스볼로 나왔을 경우에 그 다음 회차 때 팔 번, 십팔 번, 삼십팔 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보너스볼 요때는 한 번 있었네요. 팔 번, 삼십팔 번. 그러면 삼십오 번 같은 경우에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뭐 어떤 숫자가 있을까요? 자, 삼십이 번 한번 좀 얘도 사이드로 빼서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십이 번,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너무 끼워 맞추는 게 아닌가 싶지만 <laughs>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삼십이 번, 삼십이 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팔 번, 십팔 번, 삼십팔 번이 존재한다는 거. 자, 여기서는 지금 팔, 구백십구 회차 때는 삼십오 번과 십팔 번이 출연해줬습니다. 삼십오 번이 랑 십팔 번이 같이 출연한 경우는 지금 보시면 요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십팔 번과 팔 번, 이십팔, 팔 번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 팔 번, 십팔 번, 삼십팔 번 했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이 나온 다음에 아, 여기 또 팔 번대가 아예 안 나왔네요. 그렇다면 여기를 보시면 십팔 번, 삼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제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팔 번과 이십팔 번 출연할 가능성 존재합니다. 삼십이 번 보시면은 여기 십팔 번과 삼십오 번이 나왔을 경우 이십팔 번과 팔 번이 같이 따라 붙어서 나왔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삼십오 번이 나왔을 때 요때는 어, 나오지 않았어요. 나오지 않았다가 팔 번, 십팔 번, 삼십팔 번 넘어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팔 번대가 번호가 나오질 않았어요. 안 나온 번호는 이십팔 번인데 여기서 삼십팔, 십팔 번을 써먹었기 때문에 팔 번보다는 이십팔 번이 굉장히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삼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얘네도 특별하니까 아, 다른 숫자 뭐 그래도 나는 이 번대 번호를 한번 집어넣고 싶다, 이 번이 끌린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삼십이 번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이십 회차 번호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삼십오 번대 요것도 안 나오는 경우가 존재하죠. 자, 구백이십 회차 대비해서 보너스볼 분석을 해보, 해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은 글귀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 어떤 고통이나 비극을 겪고 있다면 그것은 어떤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그것은 우리가 원했던 것일 수도 있고 다른 것일 수도 있지만 위기의 나날이 끝나면 우리는 더 강하고 현명한 사람이 될 것이다. 자신의 본 모습을 찾게 될 것이다. 맥사인 슈널 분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번호들 중에서 삼 수 이상 최대 육 수까지 출연하고 있으니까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라는 건 뭐 실력, 뭐 실력이라고 해야 되나? 실력, 실력일 수도 있겠죠. 뭐 아무튼 운빨이 따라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은 금액보다는 소량의 금액으로 즐기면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뿅!
약속해줘.